자, 휴림로봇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휴림로봇이 최근까지 상승의 흐름 잘 만들어주고 있다가 요 며칠 사이로 한번 크게 급락을 맞고 있는 상황인데, 특히나 이번 금요일은 갭하락까지 만들면서 빠져버렸기 때문에 이거 혹시라도 이제 벌써 고점 찍고 그냥 하락해버리는 흐름 아닐지, 이것이 우리가 계속해서 끌고 가도 괜찮은 자리인지 궁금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자, 그런데 사실상 저는 지금 나온 조정 우리가 겁을 먹고 도망칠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지금 이렇게 갭하락으로 빠지면서 강력하게 위협을 했기 때문에 대부분 개인들이 물량들을 정리했을 거라고 보고 다음 주부터라도 빠르게 다시 반등의 흐름으로 연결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왜 반등으로 볼 수가 있는 상황인지 자, 구체적으로 그 근거를 말씀드리면서, 특히나 이번 조정 구간에서 아직까지 추가 매수를 못하셨거나 실수로 물량들을 정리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확실한 매수 타점 어떻게 가져갈 수 있을지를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특히나 지금 단계에서 휴림로봇을 이미 들고 있다 하시는 주주분들께서는 영상 시청하시면서 요 좋아요 버튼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지금 나온 하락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지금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하단에 보이시는 요 거래량입니다. 지금 보다시피 상승 과정에서는 굉장히 크게 물량들을 매집하면서 크게 들어왔는데, 이번 조정 과정 여기만 놓고 보시면은 일체 매도의 흔적이 없습니다. 이게 정말 세력들의 이탈 흔적이라고 말하려면은 주가가 빠지기도 하겠지만은 거래량이 굉장히 크게 음봉으로 나올 거란 말이죠. 특히나 이때 갭상승 음봉에서 대부분 거래량이 터져 나왔어야 돼요. 자, 그렇지만은 이런 흐름이 절대 나오지를 않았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렸던 거고, 특히나 지금 두 번째로는 이번 상승 과정에서 계속해서 지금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중요한 매물대를 쌓아놓고 있던 이 가격대를 이번 금요일장에 갭하락으로 빠졌지만은 정확하게 가격을 지지해주면서 오히려 꼬리까지 달아준 모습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께 이번에 나온 조정 겁먹지 마시고 최대한 제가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기회로 잡아가시라고 제가 여러분께는 직전 영상부터 반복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었는데요. 자, 실제로 제가 이때 당시 촬영했던 영상이 그대로 증거로 남아있는데, 보다시피 정확하게 십일월 오일자로 제가 촬영했던 영상이 보이실 텐데, 제가 이때 영상에서 여러분께 어떤 포인트를 강조드렸는지 좀 같이 보시자면은, 실제 주가 흐름 보시면은 정확하게 이 매물대 상단을 돌파해준 상태에서 주가가 급등이 나왔고 지금 다시 조정을 받고 있지만은 한번 돌파한 매물대는 강력한 바닥에 지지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오늘 주가가 조정을 받았지만은 이 매물대 깨지 않고 오히려 오히려 버텨주면서 사실상 저는 강력한 반등의 흐름을 예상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추가로 물량들을 잡아가실 분들은 반드시 매물대 근처 왔을 때 물량들을 매수를 들어가셔야겠죠. 자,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이 매물대 가격 정확하게 육천삼백삼십 원 근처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가 많이 잡아도 육천사백오십 원대 이 근처 안에서는 최대한 물량들을 모아가시면서 준비하시라고 제가 분명히 가격대까지 적어드린 거 체크가 되실 텐데요. 자, 실제 주가 흐름 보시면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렸던 매물대 크게 이탈하지 않고 이번 주 주가 육천삼백 원대에서 잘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저는 다음 주부터는 더 빠르게 반등으로 갈 수가 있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사실상 이틀간에 걸쳐서 빠르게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그만큼 반등이 나올 때에도 더 빠른 속도로 반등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에 당장 준비를 하지 않으시면은 매수의 기회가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집중해 주시고, 저 역시 마찬가지로 당분간 휴림로봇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최대한 싸게 잡을 수 있는 타점들 함께 공유를 드리면서 실제로 주가가 타점까지 내려왔을 때에는 놓치지 않게끔 제가 실시간 대응까지 함께 잡아드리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께서도 지금 같은 조정자리 겁먹지 마시고 최대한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기회로 만들어 가시기 위해서 저랑 함께 이번 상승 확실하게 동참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일단 저희 채널 아래에 보이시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제 채널에 구독자가 먼저 되어주세요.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되신 분들은 제가 영상 내에서 말씀드렸던 여러 전략들 실제로 따라올 수 있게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보다시피 저희 채널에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빠르게 이러한 타점들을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제 연락처로 구독하신 분들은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구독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빠르게 소통방 입장을 도와드리면서 이번 상승 함께 만들어 갈 거예요. 이미 지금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채널만 구독하신 게 아니라 실제로 지금 입장까지 하셔서 보다시피 지금 천 분 가까이 소통방에 들어와 계신 상황인데, 특히나 저희 소통방 내에서는 우리가 지금 가장 관심 있게 보는 휴림로봇 관련된 타점들도 말씀드리고 있지만은 그 외에도 오전장 시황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단기간에 공략할 수 있는 시초가 단타 종목까지 함께 제가 타점들을 잡아드리면서 수익까지 만들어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보다시피 제가 십일월 칠일 잉그루들의 시초가 매수 진입으로 말씀드린 요 메시지가 실제로 지금 개장 전에 여덟 시 사십사 분경에 보내드린 메시지인 거 체크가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개장하자마자 주가가 크게 수혜를 받으면서 단기간 급등이 나왔고 당일에만 십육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대부분 이 구간에서 익절 대응하시면서 이제 남은 물량들은 개별적으로 끌고 가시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우리가 이런 식으로 많게도 아니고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꾸준하게 물량들 잡아가시면서 수익까지 만들어 가시면은 여러분들 개인 계좌 운영하시는데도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부터라도 빠르게 소통방에 입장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유튜브 영상 본문 내용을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공식 텔레그램 채널 링크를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요거 클릭하시면은 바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는데 링크 클릭하시면은 요렇게 입장할 수 있는 페이지가 뜨고요. 조인 채널 입장이라고 누르시면은 소통방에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버튼 누르게 되면은 정확하게 이렇게 채널 내에서 입장 요청이라고 뜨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입장 요청하신 분들은 일일이 확인하고 승인해드리고 있는데 저희 채널을 구독하신 분들인지 아닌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추가로 제 연락처를 적어드리면서 구독이라고 한 번 더 문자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던 겁니다. 자, 그래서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메시지 한 통 보내주시고 입장 요청하시면은 오늘부터도 빠르게 입장할 수 있게 승인까지 해드릴 겁니다. 이미 지금 많은 분들께서 입장하셔서 다양한 정보들 그리고 함께 수익까지 재밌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이번에 꼭 참여를 하셔서 이번 십일월 달 확실하게 수익 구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저랑 함께 제대로 준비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텔레방 입장을 조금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신 상황인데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께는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이런 전략들을 쉽게 그냥 지표로 확인할 수 있는 전략들을 제가 전부 다 세팅해 드리는데, 지금 보다시피 매집봉 그리고 매수포착, 매도포착 요 세 가지 지표가 있어요. 이 세 가지 지표를 어떻게 쓰는 거냐, 요거를 먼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거래량 터진 자리에서 특징적인 흐름이 나왔을 때 먼저 매집봉을 표시를 해줘요. 그 다음에 이 매집봉의 종가상의 흐름을 먼저 좀 체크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매물대를 어때요? 돌파할 때 정확하게 노란색 화살표 매수 타점이 등장합니다. 우리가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여기서부터 물량들을 매수를 들어가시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올라가면 어때요? 실제로 주가가 크게 이 돌파를 만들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제는 매수세가 빠질 때 파란색 화살표 매도 타점이 뜹니다. 한마디로 여러분께서는 먼저 매집봉의 여부를 체크하신 다음에 이 매집봉을 돌파하는 매수 신호가 등장했을 때 여기서 최대한 물량들을 잡아가시고 매도 타점이 뜨면은 여기서 매도를 잡으시면 된다는 겁니다. 제가 이거를 자동으로 할 수 있게 지표로 이미 구성해놨어요. 자, 그래서 최근의 흐름도 보시면은 정확하게 팔월 초에 매집봉이 등장했죠. 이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캔들이 나오자마자 매수 타점 나왔어요. 우리가 여기서 잡아갔을 때 단기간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가 있는 상황이고, 지금 보다시피 아직까지 파란색 화살표 매도 타점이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같은 조정에서 눌리더라도 아직까지 매도할 필요가 없고 계속해서 지금 홀딩하면서 끌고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그냥 이 지표만 보고 화살표만 보고 나서도 매매할 수 있게 전부 다 제가 세팅해 놨기 때문에 이런 지표를 보시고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에서 매매를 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전부 다 요거 보내드릴 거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 다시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요. 이번에 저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이번 저희 구독자가 되신 분들께 제가 요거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거 받아가시고 혼자서 매매를 하셔도 됩니다. 제가 보내드린 문자 안 받으셔도 충분히 매수와 매도를 할 수 있게 제가 구성해놨으니까 충분히 쉽게 수익 구간 만들어 가실 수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물론 제가 이런 타이밍이 나왔을 때는 영상으로도 말씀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제가 이때 당시 촬영했던 영상이 그대로 증거로 남아있는 상황인데, 보다시피 제가 원익홀딩스 팔월 사일자로 영상 촬영해드린 거 분명히 지금 확인이 되시는 상황인데, 제가 이때 당시 정확하게 상단 구간에서 거래량 터지는 매집봉이 완성됐기 때문에 당장 주가가 조정을 받을 수 있겠지만은 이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양봉이 발생했을 때에는 더 큰 상승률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자리를 반드시 공략해야 된다라고 분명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정확하게 팔월 사일자 제가 영상 촬영해드리면서 그대로 타점들을 말씀드렸고, 실제 주가 흐름도 이렇게 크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타점들을 공략했을 때 실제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사실은 다시 한번 여러분께서 확인할 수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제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로 정확한 매수 타이밍 잡아드리면서 이번 상승 구간 함께 해드리고 있는 종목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죠. 지금 유월 달에 매집봉 캔들 크게 발생시키면서 매물대를 돌파한 자리 우리가 공략하자라고 제가 지난 영상부터 누누이 좀 강조를 드렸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때 촬영했던 영상이 그대로 증거로 남아있는 상황인데, 지금 보다시피 제주반도체 제가 팔월 이십육일 주가 흐름 확인해 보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정확하게 어떻게 말씀드렸죠? 영상 내에서 매집봉 등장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매집봉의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에서 물량들 매수하셔라. 돌파만 만들어지면은 굉장히 주가가 크게 올라갈 것이다. 분명 제가 그림까지 그려가면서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돌파 직후에 계속해서 우상 추세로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고, 이제는 전고점까지 돌파해서 역대급의 상승 랠리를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아직까지 마찬가지로 매도 포착은 나오지를 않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 홀딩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타점들 제가 문자로도 알려드리지만은 스스로 좀 매매하시면서 좀 수익 구간 빠르게 가져가고 싶다 생각하시면은 제가 지금 보이시는 요 지표 정말 어렵게 만들어서 전부 다 저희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에 이러한 타점들 공략해가면서 수익 구간 꾸준하게 만들고 싶다 생각하시면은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다시 한번 체크를 하시고요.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제 연락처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마찬가지로 이러한 지표 구성 직접 해볼 수 있게 전부 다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러한 종목들 어떻게 우리가 매도 타점까지 잡을 수 있는지 제가 그 방법까지 상세하게 설명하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휴림로봇 이번 반등 구간 만들어지면은 우리가 어디까지 끌고 가서 매도를 할 것인지, 사실상 이 매도 포인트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지만은 매도는 우리가 주봉상의 흐름을 보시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다시피 과거 상승 구간에서 집중적으로 거래량 퍼진 포인트가 체크가 되실 텐데, 여기 구간만 확대를 해보시면은 제가 정확하게 이 거래량 터진 양봉 안에서 이 종가를 그냥 선으로 연결했습니다. 여기가 지금 한마디로 중요한 매물대라는 거고요. 그래서 결국에 이번 상승 자세히 보시면은 상승 구간 제대로 잘 만들어주고 있다가 이 매물대 상단 맞고 나서 지금 주춤거리는 모습이에요. 한마디로 여기 매물을 지금은 소화하고 있는 그런 단계이고, 이 매물대까지 돌파가 나와주게 된다고 했을 때는 어때요? 이제는 최상단 매물대까지는 쉽게 올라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 가격이 지금 대략적으로 구천오백 원이기 때문에 이번 상승 우리가 기본적으로 구천오백 원까지는 끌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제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대부분의 물량들이 이제 본전 찾겠다고 출회를 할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 돌파를 못하고 밀리게 될 경우에는 다시 어때요? 바닥 매물대 지지를 받아주고 또 한 번 돌파를 시도할 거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일 차 목표가는 구천오백 원, 여기서 살짝 비중 축소를 들어가셨다가 그 다음에 바닥 매물대 왔을 때 재매수하는 이런 전략들을 준비하시면은 이번 상승 구간 최대한 사골처럼 우려먹으면서 수익을 만들 수 있으니까 반드시 이 매물대 가격 기억해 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제가 이런 중요한 포인트 나왔을 때는 저희 구독자분들 놓치지 않게끔 확실하게 대응 전략 잡아드릴 거니까요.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제 연락처로 구독 두 글자 적어서 문자메시지 한 통만 미리 남겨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면서 이번 상승 최대한 고점 구간까지 끌고 갈 수 있도록 방향성 잡아드릴 거니까 차트를 못 보시는 분들이나 바쁘셔서 영상을 제대로 못 보시는 분들도 쉽게 이번 상승 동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주박사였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